펀치, 발차기, 그리고 클린치까지 영화 속 상상이 현실이 됐습니다. 중국에서 세계 최초로 로봇 격투 대회가 열렸습니다. 헤드기어 쓰고 장갑 낀 로봇 두 대가 링 위에서 실제로 싸운 건데요. 단순한 시연이 아니라 진짜 격투 경기였습니다. 펀치 날리고 발차기하고 서로 붙잡기도 했습니다. 물론 아직은 서툴죠. 혼자 넘어지고 허공에 펀치 휘두르다 링 밖으로 떨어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팔, 다리를 자유롭게 쓰는 모습에 관객은 열광했죠. 이번 대회엔 4개 팀이 참가했고 로봇들은 원격 조종 방식으로 움직였습니다. 이전 마라톤 대회에선 20km 이상 달리는 로봇을 선보였고 이번엔 균형과 민첩성까지 보여준 겁니다. 중국은 이런 대회를 통해 우린 미국의 견제 속에서도 로봇 기술 자립에 성공했다는 메시지를 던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기술력은 세계 무대에서 진짜로 싸우고 있습니다. 영상 제작에 힘이 될 수 있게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